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까지 봅니다. 신약 삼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삼백이십삼 페이지입니다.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복음, 여기에 복음은 기쁜 소식입니다. 원어적으로 발음은 유앙겔리온, 이 단어에 대해서는 앞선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단어는 로마 군대가 사용하는 군사적인 용어 또는 정치적인 용어에 이 단어를 씁니다. 당시에 로마는 지중해 연안 전체를 정복해 있습니다. 태양이 지지 않는 엄청난 영토를 가지고 있는 땅입니다. 황제는 신으로 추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나 국가를 정복할 때에 선포하는 말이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온, 기쁜 소식을 선포하노라. 너희들이 황제의 자녀가 되었노라. 이 땅은 이제 황제가 다스린다. 이렇게 기쁜 소식을 선포했다는 것이에요. 정복 당하는 자의 입장에서는 어떤지 몰라도 로마 입장에서는 그렇게 기쁜 소식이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이 너희에게 이르매, 진실로 로마가 썼던 그 유앙겔리온은 하나님의 복음을 쓰기에 합당한 단어로 그대로 가져와서 쓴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했던 세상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대속의 제물로 보혈을 흘리심으로 그 보배 피 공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유앙겔리온, 지옥 백성에서 천국으로 옮겨지는 이 기쁜 소식을 너희가 받을지어다. 아멘하고 받아들이면 황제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로마가 쓸 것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된 자들에게 써야 되는 단어로 그대로 이해시키기 위해서 성경에 나오는 많은 단어들이 그 당시에 쓰는 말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들에게 이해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주님도 실천하고 행하라는 면에 있어서도 그 영화로우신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오셔서 행할 것을, 부모를 섬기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모든 뜻을 이루는 것을 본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안 하시는데 말씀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친히 모든 본을 보여주시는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위대하신 인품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앙겔리온, 이 복음을 받았다. 신분적인 세탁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탈바꿈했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보혈의 공로를 너희가 받았기 때문에 순식간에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그 사실을 골로새에 사는 교인들이 받고 열매 맺으며 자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자란다는 것은 식물이 자라고 성장하는 것을 그대로 가져와서 표현하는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은사가 없던 은사를 받았습니다. 모르는 지식을 깨달았습니다. 이 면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조금씩 조금씩 닮아가는 인품을 가지고 자랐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하고 하나님 보실 때 강한 군대들은 성품이 예수님 닮아가는 것입니다. 아유, 전에 없었던 산에 가서 기도를 많이 했더니 내가 손만 대니 귀신이 떠나고 막 신도가 나타났네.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한 표적으로 쓰임받는 은사고, 여기서 자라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 닮아가는 성품인 것입니다.
아, 성령 충만하는 것은 생각이나 말이나 언행심사에서 예수님 편에 서서 말하는 거, 그걸 갖다가 성령 충만하다, 자란 분이다, 영적으로 큰 분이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지, 축귀를 행하고 신유를 행하고 은사를 행하는 것 갖다가 아, 성령 충만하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기고, 오늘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오는 성품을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러한 열매들이 자라는데 그 믿음이 또 그 사랑이 그 소망이 열매 맺어간다는 것입니다. 믿음, 어떤 믿음? 세상을 주인으로 삼고 내 주먹을 주인으로 삼고 내 지혜를 주먹으로 삼고 살던 사람들이 이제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해서 나갈 때도 주님을 앞세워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있겠습니까? 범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언행심사, 내 몸에, 내 영혼에 주인은 그리스도로 삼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 믿음의 기초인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 이 사랑은 뭐냐면 인간적인 사랑, 친구의 사랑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계산 없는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사랑처럼 아가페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 사랑으로 나눈다는 것입니다. 골로새 지역은 지금 두 번의 에이디 육십 년에서 육십일 년경에 역사가 유세비우스의 기록에 보면 큰 지진, 어, 파괴적인 지진이 두 번이나 있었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원주민들이 가까이 있는 거기 라오디게아 또 히에라볼리로 떠나버렸습니다. 여기는 진실로, 어, 너무나 미약하고 약한 자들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콩 한 쪽도 나눠 먹자는 그 마음으로 서로 사랑을 나누고 또 복음을 에바브라를 통해서 들었지 않습니까? 예, 골로새 교회의 개척은 바오, 어, 바울로 통해서 복음을 받은 에바브라였습니다. 그를 통해서, 어, 복음을 받고 그 복음 유앙겔리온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렇게 주님을 모신 때부터 사랑을 나누는, 또 두 번의 큰 지진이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 미약하고 가난한 동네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님의 사랑이 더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사랑의 면에 제가 서울 지역을 어릴 때부터는 아주 동경하고 좋아했습니다만은 얼마 전에도 서울에 한번 올라갔다 왔는데 실망을 얼마나 하는지, 분명히 그분이 그 큰 건물에 지하 입구 내려가는 차고로 내려가는 경비실 옆에 서서 그 가드라인 선을 만지고 간판을 만진 거 봐서 경비 아저씨 싶은데 무슨 은행이 여기에 없냐고 모릅니다. 아, 네. 하고 그 건물을, 저 건물이 큰 건물이라서 이쪽에서 저쪽까지 걸어가는 동안에 저 끝에 지점에 <laughs> 그 건물에 붙어있는 작은 은행을 봤습니다. 그러면서 이야, 참 냉정하다. 자기하고 관련이 없으면 무조건 튕기는, 이거 외에 다른 여러 가지 어떤 어, 서울에 가서 만났을 때 아주 참 냉정하고 코베어 간다는 말도 있어요. 시골 사람들은 서울에 있는 사람들 모든 것을 다 가졌지만 서울 사람들 가면 네 가지가 부족하다. 그걸 빨리 얘기하면 뭐 싸라는 말을 앞에 붙이기도 하는데 <laughs> 가난할 때 지진이 두 번이나 있으니 서로 이렇게 나누는 사랑, 여기서 어, 다시 한번 다짐하지만 목회 철학에 있어서 저는 순수 복음입니다. 순수하지 못할지라도 계속적으로 순수하고 내려가는 그 마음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가난할 때, 약할 때 서로 사랑하고 진정한 그런 은혜를 나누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인데, 조금만 부해지면은 세비장을 잠그고 좀 냉정할 정도로 사람이 변하는데, 오늘 목회자도 그렇습니다. 개척할 때는 그렇게 순수했던 사람이 성도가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몇만 명 넘어가면 유앙겔리온이 아니에요. 유앙겔리온을 받기 전에 자기 주먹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기 지혜로 다시 돌아옵니다. 이것은 순수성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이었는데 예수도 구원으로 바뀌는 거대한 교회 목회자들이 한국 땅에 나타났습니다. 통곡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처음엔 하나님 백성으로 은혜를 받았는데 다시 지옥 백성으로 돌아가는 그런 무서운 종들로 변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 성도들은 목사님 참 교만하게 보이군요. 그것이 순수한 복음 말씀입니까? 그것이 순수한 행동입니까? 언제든지 새벽이라도 좋으니까 항상 말씀하세요. 이게 제게 목회 철학인 것입니다. 순수 복음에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삼십삼 년 동안 이 땅에 행하시면서 순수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 말씀을 끝까지 지켜나갔습니다. 변질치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물질이 얼마나 많이 왔겠어요? 물질적인 면에서 엄청 예수님만큼 거부인 자 있겠어요? 누가 따라가겠어요? 모든 기적이 나타나는데. 그런데도 마지막 십자가에 지시는 그 길을 가시는 동안도 항상 예수님은 가난한 자의 편에 서 계셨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순수한 마음인 것입니다. 모든 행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순수하게 자신을 높이지 않으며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본체인데도 제자들의 발을 씻어준다는 것입니다. 요즘 사람들의 발이야 그렇게 깨끗하지요. 옛날 사람들의 발은 어떻겠습니까? 광야길을 다니는 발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의 아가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마귀의 자녀에서 옛 뱀에 눌려있다가 지옥 가야 되는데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그 고통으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기업을 누릴 자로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 유앙겔리온의 복음을 받은 사람이 되었으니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예수님의 인품으로 자라서 변질치 않는 주님의 그 모든 성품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으니 처음 받은 그 믿음대로 순수하게 끝까지 자라면 하나님이 들어올릴 대상이 될 수 있는 아름다운 인품의 신부로 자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들림받을 백성을 처녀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사랑이 유지돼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비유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처녀적인 사랑, 순수한 사랑으로, 순수한 복음을 읽고 순수한 마음을 잃을 때 골방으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하나님 십자가 생각하면서 통곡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빼앗겼던 예, 마음이 다시 성령으로 채워지고 순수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진실한 그리스도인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골로새 교인들은 얼마나 에바브라를 통해서 복음을 받았는지 유앙겔리온이 된 후로부터는 이제 소망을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나아가는 그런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가난하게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는 내 배는 살짝 나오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실 그 기업을 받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꿈을 내 대신 펼쳐지기 위해서 내가 쓰임받기 위해서 영혼 살리는 일에 여러분 질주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영혼 살리는 일에 질주하는 자만이, 그 길을 달려가는 자만이, 그곳에 투자한 자만이 영적인 배당금을 받습니다. 빌립보서 마지막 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받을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다 했을 때에 원어적으로 풀으면 이렇게 하나님의 일에 나서는, 육적인 일을 하지 않고 영적인 일에 복음을 위해서 나가는 유앙겔리온의 복음을 들고 나가는 바울을 돕는 물질로 빌립보 교인들이 도왔을 때에 바울의 영적인 기도의 응답은 어떻게 나왔느냐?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투자한 것을 배당금으로서, 너는 얼마나 투자했으니 배당금으로서의 얼마로 너희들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니 풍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축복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는 어떤 일을 영혼 살리는 일에 나가야만이 하늘의 기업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삶을 나그네의 삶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순례자의 삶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온달 목사가 강축해서 얘기합니다. 내 배는 살짝 나와야 됩니다. 많이 나올 때 부들부들 떨면서 순수 복음을 잃었구나 통곡해야 되는 그 수준이 돼야 신부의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모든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때 이 땅에서는 너무나 잘 되도록 하나님께서 밀어주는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나아가는 영혼 살리는 일에 나갈 때 나의 기업은 주님이 책임지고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너를 축복할 때에 내 꿈이, 내가 살리고자 하는 영혼들이 전국되어야 할 놀라운 유앙겔리온의 복음이 선포되고 그리스도가 황제가 되는 사실에 내가 쓰임받기 위해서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될 때에 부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그러므로 하늘의 소망이 항상 충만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진실로 나누는 하나가 된 그런 사랑 가운데 성도, 그렇게 자라가는 소식을 음, 바울은 에바브라를 통해서 들었다. 에바브라는 참 신실한 일꾼으로 그렇게 쓰임받는 주의 종이다 라고 칭찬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라가 빌립보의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사람이냐고 물으면 이렇게 같은 사람일 수도 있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골로새에 사는 에바브라, 빌립보에 사는 에바브로디도 나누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아무튼 어떻게 성경을 보느냐에 다른데 둘 다 바울의 제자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한 사람 에바브라가 바울의 전하는 그 순수 복음을 그대로 받아와서 그대로를 골로새에 순수한 복음을 전했을 때에 그 순수 복음이 골로새의 모든 교인들을 예수님 닮아가는 인품으로 만들고 내 배는 살짝 나오고 하늘의 소망을 향해서 달려가며 그러한 복음이 또한 그렇게 열매 맺고 자라가는 믿음, 사랑, 소망이 골로새 교인뿐만 아니라 온 천하에서 열매 맺고 자라간다. 내 하나만 하나님 앞에 본을 보이기 위해서 잘 살아가면 내 옆에 사람이 감동받고 다시 그러한 복음으로 열매 맺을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온 천하라는 말은 여기에 오늘 전 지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 전체를 온 천하 이렇게 쓰는 말인데, 온 지구촌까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인품으로 생각, 말씨, 언행심사 모든 것을 예수님의 수제자로 살아가기를 개인적으로 각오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계시, 주님께서 너무 기뻐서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입혀주실 줄 믿습니다. 나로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이것이 로마뿐만 아니라 이제 온 지구촌에 하루만 하면 갈 수 있는 거리가 되었습니다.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그 은혜가 반드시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예수 믿으려고 돌아오는 사람이 있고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고개를 쩔레쩔레 흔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놀라운 유앙겔리온의 복음을 마귀의 사람이, 뱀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세탁되는 놀라운 보혈 공로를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존귀 여기고 내 스스로가 주님의 수제자로 살아가리라. 이러한 깊은 마음을 가질 때에 에바브로 한 사람 통해서 골로새 교회에 엄청난 영향을 입혔습니다. 그와 같이 나는 주님의 수제자로 살아가리라 각오하시면 하나님의 쓰시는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온 천하까지 나는 모르는데 나로 통해서 그 영향이 끼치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를 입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놀라운 복음을 우리에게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되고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혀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뵙는 그 순간까지 순수 복음을 잃지 않고 순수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우리 청주목양교회 되게 하시고 이러한 기쁨이 온 지구촌에 흘러넘치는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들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도 기도할 때에 나는 주님의 수제자로 살아가리라는 각오가 있게 하여 주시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두 손으로 영혼육이 자대로 부어주시고 복음이 온 천하까지 퍼지는 놀라운 복음 우리 청주목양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